뛰어봐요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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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화장실 가는 아름이.
로의 출입을 통제하오니 영실 탐방로를 탐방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서둘러 산행에 임해주시기 바랍니다. 바랍니다.
빨리 가야겠다. 그죠?
제가 사백칠십.
이백 개 먹은 사람이 너무 안 좁다. 그냥. 어, 우리 너무 이게, 이게 뭐죠?
장, 장갑?
많이 추우신가 봐요.
아, 많이 추워. 누가 보면 백록담 가는 줄.
백록담 예행, 예행 연습.
백록담 가는 줄.
예행 연습. 열심히 찍어야 해. 겨울인데
잘한다.
너무 더워. <laughs> 유튜브 같아요?
이제 여기 오면 시작이지.
맞아. 우리 여기서 벗어야겠다. 좀 뭐. 더워. 더워. 장갑 버렸다.
어?
누가 버렸다.
어, 누가 까먹고 두고 갔나 보다.
아까 그 아저씨 같은데.
내려올 때 찾아갔겠지.
화이팅 화이팅!
자, 이제 시작이야.
<laughs> 둘이 가면 또 금방 간다고요.
금방이지, 금방이지.
<laughs>
장갑 챙겨온 사람.
누가 누가 한라산 가나 보다. 오,
우와, 눈이
하나도 없다. 병풍바위.
알려줄게.
아, 나는 잘 시간을 먹으면서 갈게.
뭐?
눈이 하나도 없다.
눈 어디 갔어?
아, 아, 내 눈 어딨어?
뛰어봐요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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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안 놀랐나 보다.
찔렸어. 물 한 모금 안 하실래요?
좋아요.
그래요.
나무를 먹자.
물도 있어요. 어, 내 오다. <laughs> 아니다. 혹시 가글 필요하신 말씀? 혹시나 입이 텁텁할 수도 있으니까. 와! 와, 딱 말씀하시자마자.
어, 저, 저, 예언을 하셨나?
혹시 무술이니까. 아니, 무술이래.
제일 잘 맞추죠?
아, 전랑거리 때부터 알아봤어.
좋을 보면 얘기해요. 됐다, 가자.
아까 저 저기
조심하세요. 촬영
어 카메라 조심하세요. <laughs> 카메라 조심하세요. 오,
오.
그 외국인 되게 부끄러웠나? 오! <laughs> 왜 미끄러졌는지 알겠다. <laughs> 아이젠 가네, 아이젠. <laughs> 오, 여기가 이제 얼음이 돼가지고.
꽤 미끄러운걸? 어! 아이고, 것 같은데.
응. 아프잖아.
아, 아야!
그치.
으차. 저기가 진짜 이쁠 거예요.
이제 눈이 좀 더 쌓여 있겠다.
어, 진짜로요. 노루를 봤으면 좋겠는데.
노루가 추운 날씨인가?
어? 아마 없으려나? 오! 어, 좋아!
달라? 달라, 달라?
에, 확실히.
있어야지. 이게 막 혼자서 말하면서 걸어야 되잖아. 그거 할 수 있어요?
아니요, 못해요. 그냥 말 안 하고 자막으로 쓰는 사람들도 있던데.
아, 맞아. 아니면 약간 후시 녹음 따는 사람들?
아, 근데 제가 발음이 별로 안 좋잖아요. 그래가지고 뭔가 내 목소리를 또 듣는 게 좀, 응, 그 발음, 그, 바, 발음 세는 게 좀,
싫어요? 왜? 괜찮은데? 시옷 발음이 되나?
응. 이게 아래 두 개가 임시치아여서 바람이, 응.
아, 이빨 때문에.
어, 이거 예쁘다.
아, 아, 이렇게 봐야 되는구나.
어?
그때 찍어줬던 게 여기 아니야? 돌 많은 거?
아닌데.
아니구나.
<laughs> 바보. 안녕히 가세요.
돌이 되면서 그냥 말만 하고 여기 데스크인가 어디에 꽂고
아.
뭐 이런 길입니다. 이런 길입니다. 이런
<laughs> 자기 얼굴은 안 나오고.
아, 얼굴은 이제 씨피 가면 거기서 한 번씩 나오고.
아. 근데 뭐 사람들이 원하는 거는 그거일 수도 있어.
어,
안 봤더니. 당연. 오, 병풍바위?
병풍? 면접 볼 때 병풍 많이 하지.
아, 바보.
아하. 이 시간에 오니까 사람 진짜 없다.
또.
올라오는 사람이 없으니까 내려가는 게 좀 편하네.
맞아.
근데 한 줄로 막 내려가고.
응. 응? 프로.
한 시간 사십오 분?
에? 그렇게 오래 걸렸다고요?
우리 너무 막 쉬엄쉬엄 간다.
인사해주세요.
끝! 끝!